자, 이번 보강 영상은요, 눈을 연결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눈은 역시 송곳을 이용해서 한번 넓혀 볼게요. 여기서 이 코 끝에서, 그러니까 단 위치는 잡아주시고요. 단은 눈은 두 단을 쓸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제가 조금 넓혀 놓긴 했는데 코로부터 이 끝에서부터 한 두 코 정도 떨어진 위치 먼저 넓혀줄게요. 코로부터 두 코 떨어진 위치에 지정된 위치에 해주시고 한번 눈을 껴 넣어줄게요. 이건 좀 잘 들어가죠? 구멍 사이가 커서. 자, 이렇게 해주실 건데, 근데 이렇게 그냥 연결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눈을 살짝 이렇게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 이게 귀여움이 훨씬 극대화되거든요. 그래서 이 눈을 집어넣는 과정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같은 몸통실과 같은 실을 어느 정도 준비를 해주세요. 한 60cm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위치를 생각을 해주시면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구멍이 좀 넓어졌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아무 곳이나 넣어서 일단 좀 빼줄게요. 그 위치에. 저는 지금 인형이 커서 굵은 돗바늘을 사용했는데 없으신 분들은 짧은 걸로 해주셔도 돼요. 짧은 것도 가능하거든요. 조금 힘이 들어서 그렇지. 자, 이렇게 해주시고 바로 이 한 코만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 옆에 눈으로 이동을 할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렇게 얕게 이동을 하시면은 얘가 눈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너무 좌우 이렇게 양옆으로 찌부되는, 근데 저희는 이렇게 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힘드실 것 같으면 아예 다른 곳으로 뺐다가 다시 일로 이동하는 게 낫고, 그게 아니면은 이게 굵은 돗바늘을 사용하시면은 이걸 좀 굵게, 그러니까 솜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가지고 이쪽으로 빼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셔가지고 빼줄게요. 이렇게 솜이 튀어나오잖아요. 그럼 얘를 다시 좀 집어넣으면 솜도 좀 같이 들어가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좀 튀어나오면 좀 빼주셔야 되는 거고, 자, 어느 정도 들어갔죠? 자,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시는데 지금 여기 실이 남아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세게 잡아당기면 그게 힘들 거예요. 먼저 이런 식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을 때 왼쪽 여기 이 코로부터 두 번째 코로 왔으니까 이 오른쪽 왼쪽으로 한 코 해서 깊게 찔러 넣어줄게요. 아주 깊게 찔러 넣던가, 그게 아니면 다른 곳으로 뺐다가 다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방울솜이라서 이렇게 솜이 좀 삐져나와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서.
이 정도는 좀 다시 넣어주시는 게 좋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잡아당겨 볼게요. 조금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눈 사이를 움푹 패여지게 하는 거예요. 너무 깊게는 안 하시는 게 좋고 어느 정도만 살짝 이게 봐가면서 해주세요. 봐가면서 해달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조금 더 깊게 하기 위해서 아이고, 가끔 이게 솜 때문에 좀 안 빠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셔서 좀 잡아당겨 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한번 눈을 다시 넣어봐 주세요. 여기다 연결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쪽이 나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보셔서 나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해도 되고, 저는 좀 이쪽에다 눈을 연결하고 싶긴 한데 좀 코에 가까운 게 더 이쁘거든요. 근데 너무 오른쪽이 움푹 패여 있어서 이쪽을 좀 잡아당겨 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쪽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해줄게요. 인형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모양을 봐가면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쪽 말고 옆으로 이동해서 할게요. 자, 이렇게 이동해서 이 안쪽을 넣을게요. 좀 안쪽이 들어가게끔 얘도 이쪽을 넣을게요. 깊게 하기가 힘들면은 바늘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가셔도 돼요. 자, 한번 이렇게 해보고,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조금 풀어주면 되긴 하거든요. 이게 솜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한번 보고 다시 눈을 넣어주시는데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좀 안쪽으로 이렇게 넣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여기도 한번 눈을 넣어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위치를 봐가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눈썹을 안 해서 얘가 좀 멍청해 보이긴 하는데 눈썹 하면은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좀 저는 뭔가 좀 세심하게 작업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살짝만 넣어주셔도 옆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앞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이 볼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귀염이 훨씬 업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코 붙인 것처럼 얘도 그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주변에 본드를 발라주시고 얘를 쏙 넣어주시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되겠죠? 그렇게 하셔가지고 먼저 이 눈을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썹은 저는 이 DMC 자수실 4줄로 했거든요. 이것도 혹시 마감하는 법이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보여드리긴 할게요. 일단 눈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런 실은 그냥 여기서 커팅 해주셔도 돼요. 이거는 풀리지 않고 조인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커팅을 해주셔서 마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을 저는 본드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DMC 자수실 4가닥을 사용했고요. 없으시면 스웨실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눈썹 위치는 미리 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그냥 이 위치에 그냥 넣어서 일로 한번 빼줄게요. 그래서 이게 딱 정확히 3단을 한 게 아니라 한 2.5단 정도? 2.5코 정도? 3코는 너무 많고 3코는 너무 길고 2코는 너무 적고 해가지고 저는 이 정도만 해줄 거예요. 이 정도 보시고 이게 길이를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위치를 미리 했잖아요. 얘를 한번 이렇게 당겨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저는 이 정도 길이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고 별로면은 다시 풀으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이 눈썹 길이에 따라서 좀 얼굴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얘를 넣어주시고 바로 반대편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가주시는데 이때 이 처음 시작했던 이 실을 이렇게 이 사이로 통과시켜주세요. 풀리지 않도록 통과시켜주세요. 매듭을 져주는 거거든요. 이게 나름. 이렇게 하시면은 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이쪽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좀 길다 싶으시면은 다시 하시고 저는 조금 긴 것 같긴 한데 좀 긴 것 같거든요. 이럴 때는 바로 옆으로 가기 힘드니까 이럴 때는 아무데나 좀 빼서 좀 이렇게 빼주고 다시 들어갈 거예요. 다시. 건데 똑같긴 한데 같은 구멍이라서 똑같긴 한데 이게 중간에 하지 않은 한 똑같긴 한데 약간 이쪽으로 가냐 이쪽으로 가냐 약간 그 차이가 좀 나긴 하거든요. 전 좀만 더 안쪽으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좀 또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laughs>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좀 다시 원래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서 다시 절로 빼줄게요. 저쪽으로 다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두 코? 두 코라서 좀 어색한 것 같거든요. 얘 좀 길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만드시는 분들도 저처럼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렇게 조정하면서 먼저 만들어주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좀 매듭을 짓고 싶으시면은 이쪽으로 그냥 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좀 일자가 아닌 부분은 바늘 끝으로 역시나 조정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네 두 개는 아무 곳이나 빼서 정리를 해줄게요. 이런 데 빼서 정리를 해주세요. 너무 짧으시면 이렇게 뒤로 빼도 되거든요. 뒤로 이런 식으로 빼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로 한 번 더 바늘 끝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좀 긴 것 같으면 저처럼 바늘로 조정해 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검정실이 보이면 좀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만약 이게 좀 불안하다 하시면은 제가 가끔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런 목공용 풀 있잖아요. 이런 거 이용해서 이 눈썹이 풀릴 것 같다 불안하시면은 특히 이런 얇은 실은 불안하실 수 있거든요. 이 목공용 풀은 목공 본드는 투명해져요. 이게 마르면은. 그래서 약간 끝에 이런 식으로만 바른 다음에 이 눈썹 부분만 이렇게 위에 이렇게 코팅시킨다는 느낌으로 살짝 펼쳐주세요. 이러면 좀 단단하게 고정돼서 좀 그런 풀릴까? 왜냐면 인형 만지작거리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혹시 애기들이 갖고 놀거나 하면은 이런 거는 저는 풀릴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DP 해놓고 인테리어용이라서 그런 경우는 이렇게만 고정해주시면 상관이 없고 굳이 얼굴을 쪼물딱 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고정이 단단하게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볼터치도 바로 해주세요. 볼터치는 그냥 섀도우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이런 거 사용해서 면봉으로 해주셔도 되고 실제 그 브러쉬 사용해서 화장할 때 사용하는 브러쉬, 굵은 거는 말고요. 조그만한 거 이런 거 사용해서 톡톡톡 해서 동그라미로 볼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일단 인형 본체는 완성한 겁니다. 사실 이것보다 한복 만드는 게 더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얼굴만 이렇게 이쁘게 완성되면은 한복 입히시면은 이쁜 커플 인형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일단 빼꼼이 본체 만드는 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